그 장애라는 말을 이렇게 따로 얘기를 하는 게 우리나라에서 법적으로 발달 장애라는 거를 제대로는 원래 발달에 이상이 있으면 뭔가 장애가 있다 우리가 얘기를 하니까 장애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법적으로 자폐 쪽 아이들을 발달 장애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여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이름 때문에 발달 장애다 그러면은 발달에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여러 영역들이 있는데 그쪽에 어떤 문제들이 있어도 사실 발달 장애라고 말을 하는 게 맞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자폐 쪽 아이들만 발달 장애라고 이제 법적으로 이렇게 한정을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문가들이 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걸 좀 바꾸려고 하는데 아직은 바뀌지는 않은 상태예요. 어쨌건 이렇게 괄호로 또 여러 오해가 있을까봐 이렇게 제가 표시를 따로 했고요. 근데 어, 이런 어떤 발달에 어쨌건 아주 우리가 전형적인 정상아들이 가는 코스랑 좀 다르다라고 생각되는 영역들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여러 영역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어, 엄마들이 생각했을 때 발달의 어, 여러 영역 중에 내 아이는 요 중에 하나만 해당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보면은 잘 봤을 때 이제 딱 하나만 어떻게 안 좋은 경우도 물론 있지만은 살짝 다른 영역들이 좀 겹치게 좀 안 좋은 경우들이 많긴 많아요. 그래서 잘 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또 같이 다른 영역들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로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엄마들이 어, 그럼 나는 뭐를 해줘야 돼 이렇게 생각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모든 경우에 대해서 뭐 다 한 시간 동안 커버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엄마들이 바, 발달에 신경을 쓸까, 이거는 이제 처음 시작부터 한번 어, 접근을 하는 것부터 생각을 해봤는데, 정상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아이들, 그다음 발달 장애가 있는 아이들, 그러면 정상인 아이들은 뭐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까 신경을 안 쓴다. 그리고 발달에 장애가 있는 아이들은 당연히 장애가 있으니까 신경을 쓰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사실은 이게 어려워요. 발달에 장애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알기가 어려운 경우들 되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발달에 장애가 있다고 생각해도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 멀쩡한 아이를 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답은 원래 신경을 많이 쓰는 엄마가 <laughs> 첫 번째 답이에요. 그리고 첫 첫째는 아주 정상적인 코스로 발달을 했는데 첫째랑 달리 이제 둘째나 셋째가 차이가 좀 나게 늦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경우. 그다음에 영유아 검진 요즘에 하고 있잖아요. 나라에서 많이. 아니면 예방주사를 갔을 때 보통 많이 하는데 소아과에서 어, 발달이 늦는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 당연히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어린이집 다니다가 어린이집 선생님이 어, 얘는 좀 진료를 받던지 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막 말이 늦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를 듣는 경우, 이럴 때 발달이 엄마들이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상식적으로 뭐 돌에는 걸어야 되는데 돌까지 뭐 못 걷는다든지 두 돌이 됐는데 말을 안 한다 뭐 이렇게, 그래서 어 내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정도보다 늦는다 이런 생각이 들면 엄마들이 신경을 쓰겠죠. 판단이 어려운 경우들이 있고 또 엄마들이 또, 또 헷갈리는 그런 여러 상황들이 있어요. 그런 이유들로 첫 번째, 아이들은 계속 발달하면서 좋아진다. 사실 좋아지잖아요. 발달이 원래 늦는 아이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지기도 하고, 부모가 봤을 때 아, 요 정도 늦는 거야 뭐 괜찮아 이렇게 생각되시는 그런 경우도 되게 많고, 언제까지 얘가 말을 너무 안 해가지고 절대로 안 되는 건가라는 걱정이 마음 한편에 있었는데 어, 어느 날부터 애가 뭐 말도 하고 못 걷는 것 같은 애가 어느 날부터 좀 걸으려고 하고 그러면 아 이제부터 빨리 좋아지니까 이제 다 된 건갑다 이렇게 생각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고, 어린이집 가봤더니 우리 아이보다 더 늦는 아이들도 보이네. 그러면 우리 아이는 요 정도면 쟤보다 괜찮으니까 괜찮아. 그리고 원래 늦댄다 막 부모님들이 어르신들이 늦대는 애들 원래 있어. 얘들 다 괜찮아지는데 왜 이렇게 걱정을 해 이렇게 얘기를 또 듣고 그러면 이제 더 헷갈려요. 결국 걸으면 됐고 결국 말하면 됐는데 어느 정도까지를 우리가 늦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남들이 봤을 때 괜찮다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 약간 느낌이 조금 아닌 것 같지만 그럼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를 내가 신경을 써야 되는 거야 라는 이런 의욕이 생기죠. 이런 경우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기들의 뇌 발달이 계속 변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헷갈리는 상황들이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절대적인 기준. 그래서 이 기준에 따라서 판단을 해야 된다. 기준에 따라서 객관적으로 좀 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발달의 영역들이 하나만 딱 있는 게 아니고 걷느냐를 주로 보는 대동작도 있고, 그리고 손 잘 쓰는 거 미세 협응 동작 영역도 있고요. 언어도 있는데 이제 말 알아듣는 것도 있지만 표현 언어도 따로따로 있어요. 그리고 인지라는 영역이 엄청 크죠. 인지 발달이 잘 돼야 되고, 그리고 사회성이 또 엄청 중요하잖아요. 적응하는 능력 이런 것도 같이 포함해서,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영역들에 대해서 전체 아이들이 발달하는 상태를 점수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수화를 하면 이렇게 정규 분포라고 하는 이런 분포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정규 분포를 곡선을 그리면 이제 제일 많은 아이들이 요 안에 들어가게 돼요. 중간 정상 평균이라고 하는 값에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로 일 표준 편차가 있고요. 이 표준 편차가 있고 삼 표준 편차 있어요. 근데 삼 표준 편차는 이제 너무나 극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생각하지 않고 일 표준 편차, 이 표준 편차 정도를 생각해요. 요렇게 일 표준 편차, 이 표준 편차로 빠르면 되게 물론 좋지만 늦는 쪽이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죠. 늦을 때 얼마 정도를 늦는가라고 했을 때 일 표준 편차를 넘어서면 어, 의미 있게 좀 늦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이 표준 편차를 넘으면 이제 심각하다, 우리 이거 좀 확실하게 늦다, 이러니까 요거는 대책을 세워야 된다. 일 표준 편차 아래로 떨어졌을 때 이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이 경우에 대해서도 신경은 당연히 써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표준 편차가 전체 구십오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요. 이쪽 저쪽으로 약 오 퍼센트 정도가 남으니까 이 점 몇 명 정도가 이제 심각하게 늦는 거가 되겠고, 전체가 백 명이라고 했었을 때, 그리고 육십팔 점 삼 퍼센트 정도가 일 표준 편차 안에 우리가 정규 분포 안에 이제 평균으로 들어가는 애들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이거를 이제 나누기를 해보면 대강 한 십오 점 몇 프로, 십육 퍼센트 요 정도가 이 표준 편차 아래가 돼요. 그러니까 전체 애들 백 명 중에서 아래에서부터 십 몇 명, 십육 명 뭐 요 정도까지를 좀 의미 있게 친구들보다 좀 늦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래서 지능지수도 다 마찬가지고 다른 기능 평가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일 표준 편차를 넘어서면 좀 어 이거 좀 신경 써야 되네 라고 생각되고 약간 늦네, 내 이 표준 편차를 넘어서면 확실히 늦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능지수로 따지면은요, 일 표준 편차가 팔십오부터예요. 그래서 팔십오부터는 일 표준 편차 안쪽이 되기 때문에 크게 봤을 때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만약에 딱 팔십오다 그러면은 어떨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살짝 늦는 거예요. 생활을 못하는 정도는 당연히 그 정도는 아니지만 우리가 장애 진단을 칠십 아래로 주잖아요. 그게 이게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표준 편차. 현저하게 정신기능이 좀 인지기능이 친구들에 비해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장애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저한테도 물어보시는 게, 아, 결국 다 따라갈 것 같은데 뭐 굳이 우리가 뭐를 해줘야 돼요? 아, 아빠도 말이 늦었대요. 그리고 뭐 아빠도 평발이에요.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고요. 그리고 우리 첫째도 말을 되게 못하다가 어, 금방 뭐 네 살 이후부터 갑자기 여섯, 어떤 집 뭐 여섯 살 이후부터 갑자기 다 정상으로 다 됐어요. 그래서 얘도 그렇게 될 거라고 그렇게 믿으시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또 어떤 경우들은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건 아니니까 좀 뭐 약간 부족한 부분에서 그냥 살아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봤어요. 당연히 틀린 말씀은 아니지만 제가 이런 경우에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시죠. 얘, 얘 다 이렇게 정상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냐? 몰라요. <laughs> 백 퍼센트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도사가 아니라서 몰라요. 제가 이제까지 엄청 많은 애들 봤죠. 뭐 몇천 명보다 더 봤을 것 같아요. 몇천 명보다 더 많이 봤을 것 같지만 그렇다고 했을 때 모든 애들이 다 똑같으면 제가 쉽게 말할 수 있는데 케바케라고 말하시잖아요. 부모님들도 case by case, 아이마다 다 다른 거예요. 어떤 아이들은 많이 좋아지고 어떤 아이들은 기대보다 좋아지지 않아요. 그건 당연한 게 원인이 아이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정확한 미래를 알지 못한다. 요렇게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되냐? 근데 시기에 맞는 객관적인, 그러니까 과학에 근거한 판단을 잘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빨리 확인하는 거의 중요성을 되게 많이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왜 빨리 확인을 해야 되냐? 보건복지부에서 동탄성심병원 소아청소년과 교수님한테 연구비를 지원을 해가지고 파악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발달 장애들이 얼마나 있느냐. 그래서 언어 발달 장애가 제일 많아요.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 있고요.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발달 영역들 크게 한 다섯 가지로 나누는데 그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이 이 표준 편차 아래로 내려가면 전반적 발달 장애라고 얘기를 해요. 전반적 발달 지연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 경우가 거의 삼십육 퍼센트 정도 돼요. 그래서 이 경우가 제일 많은데 그 다음으로 많은 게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삼 퍼센트 정도. 많이들 들으셨겠지만 자폐라는 진단의 기준이 좀 바뀌게 됐어요. 세계적으로 이제 정신과 협회에서 정의를 바꾼 내용 때문에, 그것 때문에도 그렇고 또 우리나라는 영유아 검진으로 좀 빨리빨리 찾아내는 그런 내용들도 있고, 그리고 엄마들이 옛날에는 그냥 어, 우리 애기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 그러면 괜찮은데 뭐 그래서 숨기려는 그런 경향들이 요즘에는 그래도 더 내가 빨리 해결할 수 있는 게 있는지 찾아보고자 하는 이런 마음 때문에 더 많이 나타나면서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삼 퍼센트, 그리고 뭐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높게 보고된 거는 사 퍼센트대까지 본 게 있어요. 그런데 다른 나라 분들이랑 제가 얘기를 하면 다 깜짝 놀라요. 너무너무 많다고. 뭐 어쨌건 요렇게까지도 보고가 되고 있고, 미국도 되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유로 좀 많이 늘었는데 그래서 한 이 퍼센트대까지도 올라왔다. 그래서 너무 많이 올라왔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는 것으로 제가 들었어요. 그리고 운동 발달도 꽤 많이 있어요. 십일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제 지적 발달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당연히 이제 퍼센트 따라 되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더 많죠. 씨씨 미만이 육 점 오 퍼센트면 원래 프로에서 삼 퍼센트대 나와야 되는데 그것보다 많았어요. 그래서 어쨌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교수님이 이야기하시는 부분이 뭐냐, 만 삼 세까지 신경 발달이 최대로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때까지 빨리 발견을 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을 하시죠. 그리고 뉴스에도 보면 그런 얘기들 많이 나왔을 거고, 그래서 엄마들이 되게 이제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사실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또 다른 집들을 생각해서, 그리고 그러면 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것도 이제 삼 세가 넘는다 해도 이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어쨌건 이제 빨리 치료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빨리 진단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의사들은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얼마나 그러면 도움이 되느냐, 정말로 도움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많은 연구 결과들에서 입증이 됐어요. 분명히 차이가 있다. 뭐 한두 개 연-, 연구 논문에서 나온 게 아니고 많은 연구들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건 맞기는 맞고요.